자, 이 차 방정식에 대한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. 이 문제는 하나하나 적어보자. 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 아니지. 이 알파 플러스 삼은 영, 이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삼도 영으로 만족해야 되겠고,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일, 두 근의 곱이라는 것은 이분의 삼. 그 다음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는 것을 인수분해하면 이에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가 될 거다. 이런 뜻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p에다가 피엑스인데 알파를 넣었대. x자리에 알파를 넣었대. 그럼 결과도 그 알파랑 관련이 있어야 우리가 식을 쓰기가 편해진다라는 거지. 차수를 굳이 억지로 높일 필요는 없을 거잖아요. 그래서 얘를 쓰는 것보다는 이놈을 쓰는 게 좋다라는 거야. 자, 얘를 쓰면 왜 안 되냐? 왜 안 좋나? 베타는 이 알파분의 삼이라 쓸 거잖아. 그럼 양변에 이, 이 알파라는 걸 곱해주게 되면은 피알파에다가 알파가 또 추가로 곱해지니까 차수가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쓰는 것보다는 베타 대신에 일 빼기 알파를 적용하는 게 훨씬 낫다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p의 알파라는 것이 일 빼기 알파라고 쓰면 p의 알파 더하기 알파 빼기 일은 영이다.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죠. 그럼 뒤에 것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변형을 하면 베타로 바뀔 뿐이다 이 말인 거잖아. 피엑스란 몇 차? 이 차식. 그러면 근을 두 개 알려줬다 이 말인 거지. 즉 무슨 식의 근? 피엑스 더하기 x 빼기 일은 영이라고 하는 이 차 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알려줬다라는 뜻이 됩니다. 이해돼요? 그러면 피엑스 더하기 x 빼기 일은 이 차의 계수가 일일 때라고 대놓고 알려줬네. 그럼 thank you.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어이구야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. 그럼 이 식은 뭐다? 여기에서 이만 나누면 된다는 뜻인 거지. 그래서 얘가 뭐죠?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됐다는 뜻인 겁니다. 따라서 피엑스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분의 오로 완성.